보면은 주장하는 홍시당
일단 온라인 수업에서 진행되고 있는 어, 수업 내용 자체가 학생분들은 경력을 쌓은
와! 먼저 마셔.
깜짝 놀랐네.
죄송합니다. 회사에 맨 처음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력서를 제출하게 되거든요. 촬영, 편집 이런 걸 저희가 직접적으로 해요. 그래서 그 스튜디오가 원래 외부에는 절대 안 보여드리거든요. 특별히 오늘 오신 분들만 제가 특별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이 학점은행제 설명회라는 걸 저희가 작년부터 매달 정기적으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분들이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는 들어는 봤고 광고에서도 나오고 오, 굉장히 좀 편리하다고는 하는데 어디서 알아볼지도 잘 모르겠고 소규모라도 꾸준히 알려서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을 받아갈 수 있는 자리를 좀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를 통해 갖고 취업에 대한 그런 전략사항으로 좀 오늘 삼십 분 정도 나눠가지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해요. 근데 제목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취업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기 이전에 조금 지금 현 실태에 대해서 좀 알고 넘어가는 그런 자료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 청년이라 그러면 십오 세에서부터 이십구 세의 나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지칭을 하는데, 이들한테 물어봤더니 이 네 명 중에 한 명이 아우, 저는 취업 못할 것 같아요 라고 의기소침해 있다라는 현 실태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학생들은 초기 상담을 할 때 목표는 가지고 온다라는 겁니다. 나 어디 가고 싶어요. 나 뭐 이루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How to do. 그것을 고민하면서 오는데 how to do를 알려주기 이전에 목적부터 잡아보자라는 거예요. 그거 왜 가는데? Why to do. 제가 거창하게 취업 전략이다, 취업 전략이다, 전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전략이 뭔가요? 대다수 우리의 뉘앙스상으로 전략이라는 용어는 한 번씩은 다 들어봤습니다. 전략이 뭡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대다수의 사람들은 어느 것을 이루기 위해 수립하는 계획이요. 승리를 하기 위해 뭔가를 수립하는 거요. 라고 대충 우리는 뉘앙스로 알고 있습니다. 그 안에, 그 전략이라고 알고 있는 그 뉘앙스 안에 우리 한 단어씩만 한번 붙여볼까요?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전상.
전상우 씨. 상우 씨의 인생 전략은 어떻게 되십니까? 일구 씨의 연애 전략은 어떻게 되십니까?
연애요?
네. 민영 씨의 취업 전략은 어떻게 되시나요?
그래서 손빈 이야기를 조금 좀 할까 합니다. 자, 춘추전국시대로 우리 넘어가겠습니다. 춘추전국시대는 그 광활한 중국 대륙에 백 개 이상으로 잘게 쪼개져 있는 나라였습니다. 즉, 앞나라가 쳐들어오고 뒷나라가 쳐들어오고 옆나라가 쳐들어오는 하루가 멀다 하고 전쟁이 빈번한 그런 혼탁한 시대였어요. 자, 내가 이제 니들한테 가르칠 건 다 가르쳤느니라. 내가 마지막 시험 문제, 하산 시험 문제 한 문제 낼 터인데 이 시험 문제를 통과하는 사람을 니들이 나가서 꾸고 있는 큰 꿈을 한번 펼쳐보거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마지막 시험 문제를 딱 냅니다. 그 시험 문제가 뭔고 하니, 스승인 내가 방 안에 들어가서 앉아있을 터인데 나를 두 발로 걸어서 마당으로 나오게끔 하는 사람이 하산 시험 문제를 푸는 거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뚜벅뚜벅 걸어서 방 안으로 딱 들어가 계십니다. 저는 공정한 입장에서 하산 시험 문제를 푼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스승님께서 마당에 계시면 두 발로 걸어서 방 안으로 들어가는 시험 문제로 하산 시험 문제를 풀고자 요청드리오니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손빈 너는 하산 시험 문제를 내가 마당에 있을 터인데 두 발로 걸어서 방 안으로 들어가는 시험 문제를 풀거라 라고 얘기하면서 마당으로 딱 나와요. 예, 하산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방연은 열심히 공부해서 제 나라의 책략가까지 임무수행을 딱 합니다. 지금은 불황배처럼 살지만은 자기보다 똑똑한 손빈이 같은 하늘 아래 살고 있는 게 굉장히 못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든 자신의 위치를 위협할 수 있는 특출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손빈한테 초대장을 줍니다. 너 그렇게 거렁백청으로 살아, 살지 말고 궁궐 안으로 들어와. 내가 한 자리 줄 테니까. 그리고 왕을 바꾸려는 그러한 계략을 손빈이가 하고 있다라는 제목을 입혀갖고 손빈을 옥에 가두게 만듭니다. 나는 죄인이요 하고 이마에다가 이렇게 낙인을 찍는 게 묵형입니다. 그 묵형을 딱 당합니다. 그리고 월형은 뭐냐면 무릎 아래에 두 다리를 잘라버리는 게 월형입니다. 그래서 월형도 당합니다. 그래서 앉을뱅이 빈자를 써서 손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월형까지 당한 손빈 일부러 미친 척하며 돼지우리에 들어가서 돼지밥을 먹어가면서 쉰소리 뻑뻑해나가면서 살아갑니다. 그 모습을 본 방연은 되게 기뻐합니다. 어, 드디어 저 친구 굉장히 똑똑하지만 지금 미쳤구나. 그랬더니 방연이 생각할 때는 손빈은 제대로 미쳤거든요. 그래서 데려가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손빈이 위나라에서 제나라로 건너오면서 제이의 인생, 책략가 인생 수행을 제나라에서 시작을 합니다. 손빈을 식객으로 맡깁니다. 계급은 승상, 이름은 정기라는 친구한테 손빈을 맡깁니다. 이 정기는 취미생활이 있었는데 취미생활은 마차 내기 경주하는 걸 좋아합니다. 근데 이기고 싶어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와서도 계속 고민 고민하고 돌아다닙니다. 그 모습을 본 손빈이 물어봅니다. 승상, 무슨 고민이 있으신지요? 이만저만해서 왕이랑 마차 내기 경주하기로 했는데 한만 생각해도 이길 만한 방책이 떠오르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손빈이 얘기를 합니다. 왜요? 승상께서 이기실 만한 전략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왕이 가지고 있는 말 중에 가장 잘 달리는 말을 A등급, 두 번째 잘 달리는 말을 B등급, 세 번째 잘 달리는 말을 C등급으로 나누십시오. 그리고 승상께서 가지고 있는 말 중에 A 등급, 두 번째 잘 달리는 말 그룹을 B 등급, 세 번째 말 잘, 잘 달리는 말 그룹을 C 등급으로 나누십시오. 왕이 가장 잘 달리는 말 나왔을 때 과감하게 일 패하십시오. 그리고 왕이 가지고 있는 말 중에 두 번째 잘 달리는 말 나오면 승상께서 가지고 있는 말은 제 나라에서 가장 잘 달리는 말입니다. 일 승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왕이 가지고 있는 말 중에 가장 못 달리는 말 나왔을 때 두 번째 잘 달리는 말 나가면 다시 한번 일 승 챙겨서 이 승 일 패로 승리하실 수 있는 전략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의 열두 마리 말은 어떤 걸로 가져가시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면 되냐? 학점 은행제를 통해 갖고 가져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 학기 십오 주 과정이라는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거고, 다양한 평생 교육, 뭐 자격증을 취득을 하거나 뭐 내가 인턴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공부를 점점 하면서 학점이라는 거를 모으게 될 거예요.
기본적으로 학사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 학점이 필요하고요. 이거를 세부적으로 나누다 보면 전공이 육십 학점을 만족을 하셔야 되고.
어, 여러분의 스펙을 up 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자 강연을 맡게 된 신소희라고 합니다. 어, 저는 지금 여기 아이티뱅크에서 네트워크 관련 강의를 맡고 있고요. 어, 올해로 연차로는 한 오 년 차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여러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스펙이 좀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스펙을 up시키기 위해서 저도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학위를 취득한 어, 경험자입니다. 그래서 그 경험담을 토대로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만한 얘기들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스펙을 우리가 왜 이렇게 스펙에 목을 매요?
연봉 많이 받으려고.
그치, 돈 많이 받으려고 저희가 스펙에 이게 요 목을 매는 거잖아요. 근데 그냥 자격 요건이 된다고 해서 취업이 되는 것까지는 어느 정도 성공을 해요. 아까도 나왔지만요. 고졸이어도 그치, 취업해요. 전문 학사도 취업하고 그 다음에 그냥 사 년제도 취업을 하기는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열두 시간 강의를 해요. 짧아봤자 여섯 시간, 아홉 시간 이렇게 강의를 합니다. 근데 어떻게 공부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온라인 강의로 수업을 듣는 게 공강 시간이라던가 출퇴근 시간이라던가 이런 시간을 이용을 해서 공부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학위 취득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학위 취득은 단순히 취업문을 통과하는 것뿐만 아니라 미래를 봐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향후 앞으로 봤었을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발판이 될 거기 때문에 요거 설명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스펙을 up을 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수지자도 써야 되고.
네네. 질문 그거 많이 해주시는 질문이시거든요. 정확히 답변을 드리면 요즘에 이력서 쓰실 때는.
그러면 이제 엔지가 나는 거고요. 다시 할게요.
에이가 이 조명과.